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사실은 이십사 절 이하로 보면 기도입니다. 사 장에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박해를 받았고, 그리고 오 장도 십칠 절 이하에 다시 두 번째 박해를 받는 장면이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있습니다. 두 개의 박해 사이에 있는 기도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박해를 포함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 무엇이라고 기도했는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시면 아, 그 기도의 내용이 그들의 위협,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굽어보시도록, 두 번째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도록, 세 번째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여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병을 낫는 것까지가 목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고 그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유대인들의 극심한 율법주의의 반대 속에서 안정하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두 번째, 세 번째 기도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고, 그들의 필요와 위협함, 이 박해에 대한 기도는 위협함을 굽어보옵소서 하는 하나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위기를 겪거나 박해를 당하거나 곤란한 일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데 그때 할 수 있는 기도는 주여 우리를 굽어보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굽어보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굽어본다는 단어, 에페이돈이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딱 두 번 나와요. 누가복음 일 장에 나오고 여기 사도행전 사 장에 나오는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둘 다 바울의 동역자였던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그러니까 이건 누가가 사용한 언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페이돈의 어원인 에이돈이란 말이 원래 이렇게 쳐다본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볼 때 이렇게 보는 것도 다 보이니까 보는 거잖아요. 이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오늘 누구누구 오셨네. 어, 저 자리에 늘 앉으셨던 분이 안 계시네. 이러면 제가 뭔가를 알아챈 거죠. 이걸 인지한다고 말하겠어요. 그래서 이 에이돈이라는 단어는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보아서 어떤 사실을 인지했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페이돈은 그 인지하는 것을 이렇게 좀 강하게, 원래 에피가 위에서란 뜻이어서 초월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옛날 개역 성경에서는 하감하시옵고 위에서 좀 보아주시옵고 이렇게 돼 있는데, 위라는 뜻이기보다는 보다는 것이 더 강조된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펴보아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아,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사벳, 사가랴의 아내였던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가졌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가지면 걱정도 많고 또 이게 이 나이에 무슨 일이야 해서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는지 엘리사벳이 아이가 상당히 자랄 때까지, 뱃속에서 클 때까지 여러 달을 숨어 있었는데 그 숨어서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아이를 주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이 돌보다는 단어가 에페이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굽어보시옵고는 돌보시고 돌아보시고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제일 적절한 것은 주여 저를 돌아보시옵소서, 뒤로 돌아본다는 뜻이 아니라 저를 돌보시옵소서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심은, 하나님의 굽어보심은 거기에 무엇이 있느냐면 나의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고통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슬픔과 아픔을 치료해 주시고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굽어보시는 것을 기대하는 이 굽어보심의 기도는 무엇인가? 당연히 하나님이 보시는 거니까 우리 하나님의 시선을 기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시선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나를 아신다는 것이, 내 삶을 아신다는 것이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수치스럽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연약하고 부끄럽다 해서 피할 필요도 없고 달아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힘을 주십니다. 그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야단치려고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죄를 씻으시고 죄로부터 멀리하며 삶을 올바르게 회복해 주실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굽어보신다는 것은 내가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굽어보심을 기도했을 때 그것은 우리의 대적들이 물러가고 불이 내려와서 <laughs> 야고보와 요한이 했던 것처럼 저들을 다 불태워버릴까요? 뭐 그런 기도가 아니고 그들이 다 엎어지고 사라지기를, 우리에게 굴복하기를 원하는 그런 폭력적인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그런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기도 첫 번째 박해를 받고 어떻게 됐느냐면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하고 협박을 하고 위협을 하고 놓아줬어요. 그래서 지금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 이하의 두 번째 박해가 있을 때는 어, 이 대적자들이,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흥분해가지고 이 사도들을 다 죽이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그들을 죽이려고 들고, 그리고 그러다가도 어, 다행히 이제 가말리엘이 말려가지고 어, 그 살해의 죄를 피하게 되었을 때는 채찍질을 해가지고, 여러분 그 당시 채찍질은 아주 심한 형벌이었기 때문에 등이 우리말로 너덜너덜해졌을 겁니다. 아주 옷과 아, 모든 그 바닥에 피가 흥건했을 겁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오 장 사십일 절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 능욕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위협 정도 받았다면 두 번째는 살해의 위협과 채찍형과 능욕을 받고, 그러니까 상, 상태가 더 안 좋아졌죠. 첫 번째 박해받고 기도했는데 두 번째는 더 큰 어려움을 겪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결국 이 하나님의 굽어보심의 기도는 그 상황을 바꾸는 것 이상으로 그 상황은 항상 지나갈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름다운 삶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들이 이렇게 굽어보심의 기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 이어서 나오는 말이 삼십이 절, 이 절 이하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면서 아름다운 생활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건 이미 사실은 이 장 사십사 절 이하에서 이미 나와요. 이 장 사십사 절을 보시면 어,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 이미 나오는데 이 사 장 삼십이 절 보면 그것을 더 이렇게 강화해서 기록을 합니다. 두 번이나 이 똑같은 얘기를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 싶을 만큼 이건 대단한 일이었는데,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이가 없고, 삼십사 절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는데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급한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 앞에 두고 사도들이 그것을 잘 사용을 해서 나누어 주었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이 사유재산을 악한 것으로 얘기하거나 예수 믿고 은혜 받으면 내 거 다 팔아서 나누어줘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 이 오 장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자기 밭을 판 다음에 그 중에 일부를 감춰두고 일부를 드리면서 이게 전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아나니아야, 왜 안에 마귀가 다 가득해가지고 주의 성령을 속이느냐? 아니, 팔기 전에도 네 것이고 판 다음에도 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굳이 왜 속이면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팔기 전에도 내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안 판 사람도 있었고 판 다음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한 건 아닙니다. 음, 그리고 그것이 가장 좋은 제도도 아닙니다. 이때는 특별한 그러한 복음의 특별한 역사가 있었던 현장이었을 뿐이고요. 오히려 오히려 이후로 사도 바울의 선교 시대를 보면 곳곳에서 성도들이 열심히 돈도 벌고 사용을 하고 그래서 그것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 부조도 보내고 이렇게 했지 사유재산을 부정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다음 주에 우리는 이런 경제적인 공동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분명히 본문에 얘기하는 것은 어떤 사유재산을 부정하는 게 아니고요. 핵심은 어디 있느냐면 삼십삼 절에 있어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어요. 그랬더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은혜를 받아서 그 결과로 생긴 일인 거예요. 핵심은 뭐냐면 그들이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 이때 기도한 사람들은 이미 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누는 것을 통하여 굉장히 큰 은혜 받았음을 증거했지만 기도한 후에 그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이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들의 삶이 더 아름답게 이렇게 삼십이 절 이후로 묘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캠프를 했어요. 제가 캠프를 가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거기 있는 사 학년 아이들은 생전 처음 교회에서 캠프 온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삼 년간 교회 캠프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있는데 아이들이 뭔가 굉장히 착하고 그래요. 잘 듣고. 그런데 뭔가 엉성해. 이게 뭐냐, 유치원 애들 같기도 하고 그냥 일반 초등학생 같기도 하고 교회 아이들이 캠프 왔다는 느낌이 제가 없었어요. 기도회를 하에도 그렇고. 그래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하, 이 아이들이 이런 기도도 처음 해보는구나. 제가 한 삼사십 분 기도 한 사십 분 넘게 한 것 같아 했는데 뭐 십 분이나 기도해봤겠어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열심히는 하는데 어쩔 줄을 몰라해요. 아, 그래서 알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다음 세대를 열심히 가르쳐야 된다. 이, 잊었던 거 있는데 우리 어른들은 그동안 신앙생활을 쭉 해서 이제는 신앙이 어느 정도 안정되고 뭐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는 사람은 어려서부터 청년 어른까지 결혼 이후까지 경험할 거 다 경험했다가 코로나 삼 년 조금 어려웠다가 다시 이제 회복하지만 이 아이들은 초등학교 때 경험할 거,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경험할 거를 한 삼 년 경험 못 하다가 온 거예요. 어, 연합수련회를 갔는데요. 거기에 그 사역 같이 하는 이, 어, 그 대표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여기 있는 애들 대부분 이런 수련회 처음 해봐요.
교회에서는 조금씩 했지만 여러분 연합수련회는 연합수련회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예, 대단하게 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강사분들도 아주 열심히 오시고 또 많은 강사들이 오셔서 개교에서 수련회 하면 한 분 초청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굉장히 많이 오시고 또 교단의 어른들도 오셔가지고 아이들 계속 격려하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총회장님도 오셔가지고 그분이 딴 데 잘 못 갑니다. 바빠서. 근데 거기를 두 번을 다 오셔서 인사하고 이렇게 할 만큼 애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가보면 어안이 벙벙합니다. 이런 세계가 있나 번쩍번쩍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 경험에 너무 좋고 그때 우리 교회 찬양팀, 율동팀이 거기서 그 수백 명 아이들 앞에서 다 인도하고 어, 계속 지금 총회에서 지금도 전화 와서 고맙다고 장지교회가 도와주셔서 잘했다고 그렇게 인사를 어제도 제가 또 받았어요. 이렇게 많이 감사해하고 있고 우리 교회 아이들이 있어서 참 감사했어요. 근데 이런 경험을 그 친구들이 처음 해보는 거예요. 왜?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이 처음 연합수련회 온 겁니다. 삼 년간 없었으니까. 근데 그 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왔을 수도 있고 안 왔을 수도 있잖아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돼야 좀 와본 아이가 있을까? 고삼들은 잘 안 오니까. 그러니까 그 교회 거기 모인 아이들은 수련회 처음 와본 아이들이 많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 교육에 좀 어, 조금 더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어, 어른들과 다르게 이 아이들이 지금 한 번도 교회 안 와본 아이들이 지난 여름 성경학교 때 유치부 저는 오후에 설교하러 들어갔다 깜짝 놀랐어요. 새 친구 환영하겠다는데 삼분의 일이 새 친구예요. 삼분의 일이 넘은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부흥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를 그동안 못 보낸 거예요. 얘가 교회를 처음 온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어, 물론 어렸을 때 엄마 요람에 왔겠지만 그 기억이나 납니까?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다음 세대를 좀 더 열심히 가르쳐야 된다. 특히 어른들과는 다르다. 그런 생각을 했고, 근데 그때 아이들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얘들아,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처럼 전문가는 아니신데, 그런데 대신 이분들은 월급 받고 오신 게 아니라 봉사로 오셨다. 여기 우리 주부이신 분들은 집에 남편하고 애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거 있잖아요. 아내가 곰탕을 한 솥 끓여놨어요. 이렇게 끓여놓고 그냥 식구들 놓고 나와가지고 너희들을 돌보고, 여기는 어, 집사님들 직장 다 휴가 내고 오신 분들 있고, 또 청년들 아르바이트 그만두고, 예, 그런 거 다 안 하고 그 시간에 데이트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거기 왔는데, 예, 세상에서 이런 어른들 중에서 너를 위해서 자기 직장, 공부, 가정 뒤로 하고 하루 이틀 삼 일을 와줄 사람이 세상에 또 있겠니? 애가 멀뚱멀뚱해요. 그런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왜 이러시는 것 같니? 또 이번에 우리 장로님들이 우 가셔가지고 또 비싼 소고기를 사다가 애들을 막 구워주셨어요. 어, 많이 먹었다는 전설이 있어요. 다 먹었다. 그런데 음, 애들이 뭐 주니까 먹었지. 왜 그랬을까? 아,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죠. 어른들은 은혜를 받았고 예수님을 만나서 그래서 너희들도 만나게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어른들은 그렇게 하려고 돈도 그래서 벌었어. 왜 돈을 벌었느냐면 돈을 벌어서 모아놓으려고 번 게 아니라 돈을 벌어서 교회에 쓰고 너희들을 위해 쓰고 선교를 위해서 쓰시려고 그러려고 돈을 번 거예요. 그럼 이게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 필요한 사람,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돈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된 것이 아니라 그 돈이 목적이고 안전이 목적이었다면 박해받은 사도들이 여기로 돌아오지 않았겠죠. 딴 데로 가야죠. 여기로 오면 또 박해를 받는 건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들의 목적은 어떻게 된 거냐면 사명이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워지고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굽어보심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힘있게 해주시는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굽어보심을 살펴보는 사람은 모든 고난을 그리고 삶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 장 이십오 절 한번 보시겠어요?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이미 이 박해의 상황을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편 이 편을 인용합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을 그들이 이해하는 거예요. 이런 굽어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내 상황으로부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고 그래서 말씀을 이해하면 이십칠 절 보시겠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 팔 절 시작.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 이 박해가 아, 어쩌다 보니 생겼구나, 우리가 지혜롭지 못했나, 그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예정하셨고 예언하셔서 이제 그것을 그들이 행하고 있구나 라고 현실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굽어보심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봐야 되는데 우리의 삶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보기 때문이에요.
기도를 할 때 구체적으로 한다, 구체적으로 한다면, 여러분 구체적인 기도라는 것은 뭐냐면 내 삶에 있는 필요를 낱낱이 낱낱이 일일이 일일이 꼬치꼬치 비주알 고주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건 잔소리와 강요에 해당돼요. 그것이 아니라 따라해 볼까요? 내 삶에 적용되는 기도. 다시 한번 내 삶에 적용되는 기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옵소서, 우리를 굽어보옵소서, 하나님 저를 굽어보옵소서. 제 삶에는 이 모든 상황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변화되기를 원하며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아시는 거 제가 믿습니다. 내 삶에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이거, 이게 내 삶에 적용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주님 제 딸이 다 컸는데 신랑감을 주시되 키는 백팔십삼에 연봉 칠천에 그 다음에 첫째 하나님 제가 어쩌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지 장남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우리 딸은 결혼하면 차남부터 낳을 계획이기 때문에 장남은 안 낳고 어, 음, 여러분 이런 거는 구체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강요하고 요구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기도가 뭐예요? 얼마 전에도 웬 형제가 아, 자기가 누가 좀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걔도 널 좋아하니? 그랬더니 걔는 아직 모르는 것 같대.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네가 할 일은 이거다. 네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다. 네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다. 사실 네가 지금은 걔가 마음에 있지만 조금 지나면 딴 애가 또 마음에 있을 거다. <laughs> 아, 그러나 지금 내가 아, 마음에 있는 사람이나 앞으로 있거나 뭐 자기가 누구랑 어떻게 되든 안 되든 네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너에게 남는다. 이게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한 마음을 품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좋게 봐주기를 원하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 아니겠어요? 여러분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내가 좋은 배우자로 준비되는 거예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은 배우자로 준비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좋은 배우자도 만나야죠. 하지만 뭐가 먼저예요? 내가 좋은 배우자로 준비되는 게 먼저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이 현상을 봐야 되는데 왜 자꾸 그럼 우리가 백팔십삼에 연봉 칠천 이러고 기도를 하느냐? 이게 살려면 그 정도는 해야 되겠다는 거죠. 먹고 살려니까 이래야 애들도 좀 키우고 어려운 때 어떻게 살지. 그러니까 현상으로부터 우리의 필요로부터 기도를 찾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굽어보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든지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굽어보심을 믿으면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상을 설명하면 그 다음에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이십구 절 하반절 보면 담대히 하나님 말씀 전하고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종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어떻게 돼요? 사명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명이니까 그 사명을 더 주장하고 실제로 열매가 맺었습니다. 삼십일 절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 성취가 되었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결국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굽어보심이 좋은 것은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신 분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이십사 절을 보시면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고백하느냐면 대주재여, 이렇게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대주재, 데오포테스란 이 단어, 노예가 주인을 부를 때나 아니면 가장 높은 최고 통치자 황제를 부를 때 썼던 말입니다. 그들은 창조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분이 주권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누굽니까? 창조자십니다. 창조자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믿으니까 하나님을 신뢰해서 하나님 제 삶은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 보아주세요. 보고 계시죠? 하나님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제가 구십오 년도에 이제 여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계속 사역으로 부르시는 것이 점점 커지기 시작해서 도저히 공부를 하면서 따라가기 어려운데, 아, 그 당시 아무래도 이 교회의 모든 사역이라는 게 주일을 제외하고는 다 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어디 가서 사역 끝나면 교통편도 끊기고 오는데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차를 주시면 제가 사역을 정말 충성되게 다 섬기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공부하랴 뭐 시간도 안 되고 또 일단 갈 수 없는 곳도 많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 가난한 신학생이 차를 갖기가 가능한가 싶을 때 하나님이 아, 결혼한 삼 개월 전쯤 소형 승용차를 한대 주셨어요. 깨끗한 걸. 그래서 그걸 십 년 넘게 잘 썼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기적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을 그의 말에 하고, 그리고 나서 다음에 시월쯤 해서 아기가 타오, 나오게 됐어요. 원래 계획은 아니거든요. 계획은 애들이 하는 거 있죠. 한 이 년 지네끼리 놀다가 뭐 이렇게 아이를 낳겠다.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 그래가지고 아기가 허니문 베이비가 저희 큰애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아유, 이거 시월에 아이를 낳게 되는데, 그해 여름에 신학원 이 학년 때 구십육 년도에 열심히 사역 잘하고, 어, 구월에 학교로 복귀하는데 다음 달에는 아이가 나온다는데 제 마음이 뭐 싱숭생숭한 겁니다. 야, 어떡하나. 교육전도사 달에는 사십칠만 원인데 <laughs> 이거 뭐 가지고 딱 십일조하고 헌금하면은 그냥 딱 학교 가서 책 사고 밥 사 먹고 하면 끝이에요. 뭐 등록금은 주시는데 그 이상 아무것도 없어요. 게다가 제 아내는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아기를 낳으면은 유치원 선생님을 그만두겠다고. 그래서 제가 그의 소망을 다시 얘기했어요. 당신이 유아교육과 올 때는 원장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오지 않았는가? 근데 지금 그만두면 어떡하나 경력 단절에 그랬는데, 아, 일단은 가정원장이 먼저 돼야 된다고. 그럼 그때만 해도 대부분 맞벌이들 많이 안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여성들이 직장에 활발하게 진출하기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예요. 어, 그랬지 그렇게들 직장생활 안 해서 제가 주일학교 맡을 때도 우리 주일학교 백오십 명 중에서 맞벌이 하는 집은 열 집이 안 됐어요. 예, 그만큼 어, 없었습니다. 그런 때 집에 있다니까 뭐 목사가 또 하-, 전도사가 할 말은 없고 그래서 그런 되는데 그때 총신에 학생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은 한 학년에 삼백 명대인데 제가 있을 때는 우리 학년이 천오백 명이었습니다. 그 건물은 지금의 절반밖에 없는데 이번에 우리 아이들이 수련회 한 그 예배당도 없었고 거기 기숙사 이 생활관, 삼 생활관 이런 거 없었고, 예, 강의동도 없었어요. 정말 조그만 건물 하나에 빠글빠글 해가지고 도서관을 막 지었었는데 그 도서관 일 층을 전부 다 막사로 군대 막사처럼 개조를 해서 썼을 만큼 형편이 없었고 그것도 없어서 뭐 텐트 치고 그냥 학교에서 사는 그런 전도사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렇게 에, 사명 가지고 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디 갈 데도 없고 아침에 여덟 시쯤에서 수업하기 전에 큐티를 하러 가면서 일곱 시 반쯤이구나, 어, 그 차로 들어가서 제 차. 차에 들어가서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는데 아, 좀 마음이 어려운 거예요. 다음 달엔 아기가 나온다는데 이게 지금 대책도 없고 말이야, 전도사가. 그런데 여러분 큐티할 때 이런 큐티가 참 좋아요. 지금 나에게 어떤 큰 문제나 간절한 필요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 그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제가 이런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 간절히 하고 진실로 하고 그리고 큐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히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당일이나 일주일 이내로 대부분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때 제가 빌립보서를 큐티하고 있었는데 그 아침에 주여 제가 애는 나온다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게 뭡니까? 이 차를 해도 팔아야 되나요? 어떡합니까? 이런 기도를 하고 있을 텐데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을 늘 후원했던 빌립보 교인들에 대해서 바울이 감사하면서 축복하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그 말씀 자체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표현이 너무 분명했어요. 그 순간 얼마나 마음이 감동되고 눈물이 나는지 그때 성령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 네가 차 주면 잘 쓰겠다 그래서 내가 줬다. 너 참 잘 썼다. 그런데 너 지난 일 년 동안 내가 기름값 안 주고 자동, 자동차 빵꾸 냈는데 빵꾸 때우는 돈 안 줘서 못한 적 있냐? 왜 다 줬는데 지레 이러느냐? 이제 그때 그 아이도 마찬가지구나. 그럼 그 아이를 내가 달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막 주셨다니까요. 허니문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이를 주셨으면 아이를 키울 힘도 주셔야죠. 아이만 주시고 키울 수 있는 힘을 안 주시면 나쁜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니까. 그런데 그걸 왜 내가 걱정을 해드리느냐 말이죠. 그래서 그때 다 기도하고 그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시는구나 생각하고 다스리시는 주님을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하나님의 굽어보심, 돌아보심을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실 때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선하신 뜻, 사랑의 뜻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 문제 해결에만 관심이 있다면 간단해요. 이 교회로 돌아가지 않으면 돼요. 그냥 조용히 자기 집으로 가면 돼요. 그러나 그들은 문제, 그 어려운 고난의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것이 관심이었기 때문에 돌아보심을 기도했더니 하나님 말씀이 나에 있고 그리고 우리 사명이 여전히 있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서 결과로 박해가 심했으나 교회는 너무너무 강하게 굳세게 부흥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예수를 전하는 위대한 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대주재이십니다. 대주재이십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